다깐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세 분과 함께합니다. 정광재 국민의힘 전 대변인, 아, 박성태 사람과 사회연구소 연구실장, 김정철 개혁신당 최고위원 세 분 나와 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이게 호칭이 좀 바뀌었네요. 국민의힘 전 대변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저요. 아, 예, 뭐 정당 정치에 대해서 조금 이해하시는 분들은 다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건데 지도부가 바뀌면 이제 이 지명직 당직자들은 일괄 사직을 하고 그 후에 이제 지도부에서 새로운 대변인단을 구성하는 인선을 하는데 아직 인선 마무리 안 됐고 전 모르겠습니다.
예. 네. 그렇죠. 음. 사퇴합니까? 음. 음, 음, 음. 네. 네네.
어떻게 될지.
음. 아, 그럼 다시 또 이렇게 좀 제안할 수 있는 거예요?
뭐 그런 가능성도 있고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있고.
음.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laughs>
일단 그 장동혁 대표가 전당대회 때 보여줬던 모습에 비추면은 나름 합리적인 논평을 하는 정광재 대표는 잘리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어, 장동혁 대표가 지금 변신, 변신의 달인, 변달 장동혁으로 지금 예.
예. 어, 지금 뭐 굉장히 화려한 변신, 삼 단 변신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포지셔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런 걸 감안하면 이제 잘릴지 말지는 간당간당하다.
네네네.
뭐
아니 근데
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저는 크게 못 느꼈는데 제 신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더라고요.
네. 어, 많죠. 왜냐면 친한계로 분류가 되어 있으시니까.
어, 그러니까 저의 그 제 신분, 그러니까 뭐 전대 대변인인지 대변인인지 아니면 유임이 되는 건지 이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는 것을 제가 어제 그렇게 큰 의미를 안 두고 어제 오전에 좀 할 일이 없어갖고 막 구룡산을 쫙 막 뛰어갔다 왔거든요.
음. 당직에 대해서. 네. 음. 네.
어, 예.
쉼 없이 정말. 그래서 저희 집에서 한 거의 한 1시간 이십 분 만에 정상을 찍고 내려와 갖고 그래서 글을 올렸는데 그래서 이제 전 대변인이 됐다.
네네네.
그래서 오전 할 일이 없어갖고 뭐 여기 다녀왔다.
어.
정말 큰 의미 없는 짧은 글인데 굉장히 반응을 많이 하더라고요. 야, 이제 잘린 거냐, 뭐 어떻게 된 거냐.
네. 아니, 뒤에 한동훈 전 대표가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겠죠? <laughs> 그렇겠죠?
예. 평일날 산에 간 건 잘린 거예요.
예. <laughs> 막,
예.
저도 그 글에 좋아요 눌렀습니다.
예.
저도.
아, 그래요?
아니, 어제 제가 또 아는 분이랑 술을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저녁을 같이 드셨다고 해가지고, 아, 이분이 대변을 그만두셨구나, 뭐 그런 생각도 좀 했는데, 아니 근데 약간 좀 대변인을 그만두면 신상이 좀 뭔가 달라집니까?
아,
뭐 환경이 달라진다고 출근을 안 해도 된다거나 뭐 그런 게 있습니까?
아, 근데 원래 사실 대변인 출근이 뭐 의무화된 건 아닙니다.
네네네.
그래서 평소에도 좀 자유롭게 활동했는데 신분에 큰 변화는 없어요.
음.
앞으로 근데 뭐 아마 방송을 하는 데는 조금 영향이 있어요? 어때요?
없어요.
없어요?
예.
조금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무슨 영향이 있어요?
장동혁, 아니, 정광재 대변인 워낙 말씀도 잘하시고 그래서 뭐 똑같이 나갈 겁니다.
네. 네. 아니, 뭘 본업이 예전에 또 이제 방송 일을 하셨기 때문에 더 많이 오히려 들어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요.
그렇죠. 국민의힘 소속 평론가 중엔 드물게 합리적인 얘기를 하는.
<laughs> 왜 그래? 아, 국민의힘에 합리적인 분 많아요.
아, 그래요?
결국 국민의힘에서 합리적인 분들은 다 나오고 있다.
네, 많아요.
네.
예, 좀 당직을 내려놓고 있다. 뭐 이렇게 좀 정리해도 되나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좀 궁금한 게 개혁신당 쪽에서 이번에 어, 어, 한복을 입고 나왔어요.
네. 네.
예.
아, 네.
그게 당론으로 정해진 겁니까? 우리도 한복 입고 가자! 이렇게 정해진 거예요? 어떻게 된 겁니까?
아, 뭐 그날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고요.
네네.
저도 그날 최고위 때 얘기가 약간 오고 갔었는데 그때 다 이제 그냥 양복 입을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논의를 하시다가 그냥 좀 국회의장의 그런 것도 좀 존중하고 뭐 이러면서 아마 준비를 해가지고 가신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네. 국회의장께서 이제 한복 입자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네, 네.
우리 당에서 조금 이질감 느꼈을 것 같아요. 아,
어,
<laughs>
개혁신당 우리 편인 줄 알았는데 말이야. 여기 이거 이렇게
그렇죠.
우리는 합리적인 당이잖아요.
우리도 합리적인 당이라고 지금 말씀드리잖아요.
<laughs> 대변인만 합리적이시고 대변인만.
아이 저 그래도 개혁신당이 그 한복 입은 거 보고 저도 아 그러지 않았었어도 좋았을 것 같은데 지금 그날 모습 너무 좀 그로테스크하지 않았어요?
속상했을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아, 너무 좀 이, 이질적이었어요.
아니 한복 입고 막 아니 이쪽에서는 막 지금 국회 운영 제대로 못 하고 있다고 여러 하는데 근데 거기서 막 본인들끼리만 희희낙낙하고 뭐 잔치집 분위기를 연출하는 게 어, 전 저런 장면들 있잖아요.
예. 여긴 상복을 입고 있고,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예.
막 이거 그리고 본인들끼리 모여서 셀카 찍고 하는 게
네네네. 아, 국민의힘 저 너무 우울하다. <laughs> 진짜 저게 상복 입고 있어서, 예.
그래
저희 뭐 사카까지 쓰고 오신 분도 계셔가지고.
그러니까 요즘 또 카데현 또 유명해졌잖아요. 음. 전 세계적으로.
네.
그래서 좀 약간 사자보이즈
네.
사자보이즈도 있었죠. 예.
같은 분도 이제 입고 나고, 어떤 분은 일식집 사장님 같이 나오셨던 분도 계시던데요.
그게 화제가 됐어요.
박찬대 전 대표 얘기하는 거죠.
<laughs>
<laughs> 그게 한복이 맞아요?
예.
약간 좀 일식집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느낌이 미스터 초밥왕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음. 네네네.
예. 근데 저는 근데 한복 입은 건 잘했다고 봐요.
이런 적은 처음이죠, 국회에서 한복 입고.
물론 뭐 여러 가지 대내외 환경이 좋진 않지만 국회 개원이라는 어떤 하나의 이벤트를 맞춰서 사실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안 좋다고 맨날 울상하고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한복 입은 건 좋다고 생각하는데, 아, 지금 박찬대 대표 나오네요.
네.
저 한복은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동네 참치집에서 빌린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해요.
네. 왼쪽에 또 한글이 써 있네요.
아니 근데 얘기를 들으니까 저게 다 한복이 남자 의원들 같은 경우에 한복이 없어갖고 같은 한복집에서 좀 빌렸다는
음.
아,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단체로.
예.
오.
좀 아까 사진
왜냐면 여성분들은 가끔 한복 입을 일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갖고
가끔 입을 일이 어디 있어요, 여성분들이 요새.
없나?
없죠. 결혼식 아니면 좀 뭐 잘 입지도 않죠, 한복. 예.
뭐 일가 친척 결혼식에 <laughs> 있잖아요.
그렇죠. 아, 안 입어요, 요즘 한복 <laughs> 절대 안 입어요. 아니 근데 보니까 한복을 보니까 약간 좀 어, 예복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결혼식 예복하시 거기에 단체로 대여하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예, 어, 어,
왜냐면 좀 결혼식에서 입는 한복들이 좀 몇몇 보이더라고요.
네.
돌잔치나 이런 데서.
그래서 어느 민주당 의원 얘기를 들으니까 아 이거 빌린 김에 잘 됐다.
음.
추석 인사 사진까지 같이 찍어야겠다.
어.
<laughs> 그날 같이 추석 인사 사진도 찍어갖고 예.
한번 빌린 김에. 예. 저게 사실 빌리는데 비싸거든요.
음.
예.
국민의힘이 상복 입은 거는 물론 민주당의 입법 독재라고 야당에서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어요. 있다고 보는데 그런데 국민의힘이 그건 정상일 때 할 수 있는 거죠.
음.
지금 상복을 딱 입었을 때는 우리가 망쳤다.
음.
약간 반성하는 느낌?
음.
그렇게 해야 이게 정상적인 맥락이 돼요. 아직도 계엄을 두둔하는 세력이 많고 또 그들의 목소리가 너무 많이 퍼지고 있고 또 반탄. 저는 이제 찬탄 반탄 얘기하는데 물론 이재명 정부 싫다라는 의견은 당연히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할 수 있죠. 근데 반탄에 대해서 동의할 수 없는 게 아니 계엄한 대통령을 반탄이면 다시 대통령 하라는 얘기인데 논리적으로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음.
그런데 그 반탄이 마치 이거 할 수 있는 주장인 것처럼 하는데 저는 전혀 거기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고 있고 지금 근데 국민의힘은 어쨌든 지도부가 또 주류가 반탄이잖아요. 그러면 상복은 그냥 본인들 망했다. 이 상복 말고는 의미가 없어요.
음. 스스로의 상복이다.
네.
음.
저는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시면 참 이게 프레임이라는 게 있어서 이 프레임을 깨기가 어렵다는 것을 아는데 어 근데 이게 있어요.
그래서 분위기가 좀 안 맞다. 나 합리적이라고 해줬잖아.
우리가 반탄이라고 하는 부분 있잖아요. 탄핵에 반대한 거지 윤석열 전 대통령이 계속 집권해야 한다는 뜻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당이 갖고 있는.
무슨 말이죠? 어떻게 이해해야 되죠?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대안으로 나온 게 뭐였냐면 조기 퇴진론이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양수 사무총장이 조기 퇴진 로드맵을 만들어서 그 대통령실에 제안을 했어요. 어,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이 탄핵을 하지 말고 조기 퇴진의 길을 마련해 주자라는 게 우리 그 전반적인 의견이었는데, 그래서 반탄이라고 하면 윤석열 전 대통령을 다시 대통령으로 데꼬자 이건 아닙니다.
안 듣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게 탄핵이 최선의 방법이었느냐라는 그런 것과 관련해서 당내에 이견이 있었던 거지, 반탄 그러니까 어 윤어게인 반탄이 윤어게인은 아니다. 이런
음.
네, 결과적으로 반탄이 윤어게인이 되고요.
말씀만 좀 이해해 주십시오.
그 얘기를 백분토론에서 홍준표 시장이 이제 계속 하야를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하야, 그분이 하야하실 걸로 갔냐? 갔냐? 홍준표 시장도 말을 못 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한, 이른바 한동훈 한덕수 때 초기에 약간의 대통령의 힘을 빼서 제쳐놓고 둘이 하겠다.
아, 실제로 하야는 안 했죠.
뭐 이런 게 있었잖아요. 이른바 한한연대 그런 게 있었는데 약간 그것도 아주 희망, 망상 이거죠. 불가능한 얘기예요.
근데 이제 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 이렇게 사람들이 오해할 수밖에 없는 거는, 그러니까 뭐 장동혁 대표는 이제 약간 좀 이제 어 포지션이 포지셔닝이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해도 김민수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한판 승부 나와가지고 했던 말 들어보면 약간 좀 어떻게 저렇게까지 이야기를 할 수가
하야가 불가능해요. 네.
그때 같이 계셨잖아요.
있지. 그때 같이 계셨죠, 맞아.
같이 있었죠.
예.
네.
그때 뭐 좀 뭐 거의 뭐 당론이 뭐 헌법 위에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이야기를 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약간 들으면서도 좀 당황하고 귀를 의심했었거든요.
예. 일단 헌재의 결정에 대해서도 헌재가 대통령을 파면한다라는 결정, 그건 헌재의 주장이다.
음, 그러니까요.
동의할 수가 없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같이 있던 강찬호 논설위원이 어 그래도 법원의 판결을 받아들이지 헌재의 판결을 받아들이지 않냐. 그건 또 받아들이겠다.
음.
그리고 또 계엄에 대해서는 누구 하나 다쳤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대통령이 정확히 제가 그때 시간이 없어서 반론을 못했지만 어, 대통령이 정확히 이진우 수방사령관에게 한 얘기 있죠. 총을 쏴서라도 다 끌고 나와라. 그럼 이진우 사령관이 어쨌든 상황이든 뭐 어쨌든 말을 안 들어서 다친 사람이 없는 거예요. 당시에 그리고 구에 투입됐던 계엄군들이 이거 미친 짓이군이라고 생각해서 성실히 대통령의 지시를 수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친 사람이 없었던 거다.
음.
뭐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하면 총을 쏴서라도 다 끌어 끄집어내 라고 해놓고 나 농담이야 했겠어요?
음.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김민수 최고위원의 그런 발언은 상당히 위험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어쨌든 헌재 결정이 났잖아요, 이미. <laughs> 이미 다 났는데 왜 아직도 찬탄 반탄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게 왜 도대체 이해가 잘 안 돼요.
네. 아, 저도 비슷한 생각이에요. 아직까지도. 예.
아니 결정이 났잖아요. 이제 뭐 결정이 나기 전이면은 모르겠는데 이미 결정 났고 번복도 할 수 없고 이미 판단이 다 끝난 사안에서 뭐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왜 그런 논의를 하고 있는지.
그렇죠. 끝난 얘기라고 저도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국힘이 좀 안타까운 거죠. 거기 안에서 이런 과거에 있는 일, 바꿀 수도 없는 일을 가지고 지금까지도 그렇게 그러고 있으니 미래로 나갈 수가 없는 거죠, 뭐.
음. 맞아요. 그러니까 찬탄 반탄 이런 거에 대해서 약간 좀 변명을 계속 하는 것보다는 이제는 어느 정도 진짜 마무리를 짓고 일처리를 해야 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기도
고생하십니다. 네. <laughs>
아, 정말 김최고께서 말씀하신 내용에 저도 내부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서 좀 공감하는 바가 굉장히 많습니다.
합니다. 음.
그런데 이게 우리가 당원이 한 이번에 그 유권자가 칠십오만 명 정도 됐다고 하잖아요. 근데 당원들이 칠십오만 명이나 되다 보니까 한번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 감정과 이성이 격돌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이성적으로는 아 어쩔 수 없어. 이제 대통령 탄핵되고 뭐 구속되고 어 앞으로 재판 받으면은 굉장히 중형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게 이성적으로는 받아들이는데 감정적으로는 그걸 못 받아들이는 분들이 아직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아 이미 이성의 영역으로 들어와서 아 어쩔 수 없다. 자 새로운 길을 찾자. 우리 앞으로 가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반대인 분들은 아 우리 사회생활 하다 보면 여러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아직 통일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아니 그러니까 그런 감성을 갖고 계시는 분들을 이성의 영역으로 끌어들이는 게
그렇죠.
그렇죠?
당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럴 그런 역할을 하려고 하고 이게 시간이 걸릴 뿐이지 어떻게 그렇게 올 겁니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정광재 대변인이 그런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려고 하다가 잘렸어요.
네.
<laughs> 아니 저만 잘린 건 아니니까.
<laughs> 네, 날카로우십니다.
아, 이게 아, 우리 또 박성태 연구실장님은 듣고 있어 보면 쉴 새 없이 개그를 치세요.
아이고.
아니, 잘, 그 진지한 얘기를 하시나라고 듣고 있어 보면 개그예요.
그러니까 한판 승부에서 보신 그 모습하고 좀 달라요. 여기 오시면
아, 너무 많이 달라요.
제가 원래 웃긴
굉장히
아니, 근데
놈이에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요즘 나오시는 방송을 좀 모니터를 좀 하거든요.
즐겁습니다. 아주 유쾌하고.
네.
근데 이게 벌써 이게 치고 싶은 게 보여요, 얼굴에서.
네.
저희는 이제 그걸 웃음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 저분 저 멘트 치고 싶어 할 것 같은데 뭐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 역시 예리하시네. 예리하셔요. 네. 맞아요.
어, 예.
들켰네요.
어쨌든 그, 어, 또 이것도 간단하게 그냥 옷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고 인사말처럼 그냥 약간 스몰 토크 좀 하려고 했었는데 또 찬탄 반탄으로 넘어가면서 좀 이야기가 좀 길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게 한복을 입었다라는 얘기, 그리고 개혁신당이 왜 입었는지가 좀 궁금했었는데 어, 특별한 의미는 없었군요, 결과적으로.
네, 네. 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할 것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바로 본격적인 좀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굉장히 좀 어, 재밌는 <laughs> 일이 있었어요. 법사위에서 추나대전이 열렸습니다. 나경원 간사 선임 묵살에 법사위가 또 아수랑에, 아수라장이 됐고 굉장히 또 큰 유행어가 어제 또 어, 나왔었죠. 초선은 가만히 있어. <laughs> 초선은 가만히 있어. 야, 이게 사실 유행어의 조건이 있는데 이게 어느 상황에서나 쓸 수 있으면 유행어가 될 수 있는 이 필요 충분 조건을 좀 갖추는 거거든요.
네.
앞에 이거 말이 주어만 바꾸면은 어느 상황에나 쓸 수 있는 말이에요.
그렇죠. 너 몇 기야?
개혁신당 어, 초선 세 명이면 가만히 있어.
뭐 이런 거.
뭐 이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대변인 그만뒀으면 가만히 있어. 막 이거부터 시작해가지고 기자 그만뒀으면 가만히 있어. 개그맨 그만뒀으면 가만히 있어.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좀 쓰일 수가 있어서 요 내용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법사위원장 정도는 이 정도는 사실 국민의힘에 그냥 줘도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좀 보면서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아, 아 간사. 아, 그거는 당연히
예.
당연히 줘야 되는 거죠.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요. 아, 이것까지 막으면 좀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그러니까 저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진짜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 네. 음.
법사위원장으로서의 자신의 본분을 망각하고 정말 월권을 행사하고 있는 겁니다. 어, 왜냐하면 각 당의 간사를 누구로 할 거냐는 그 당의 의사결정에 따른 거예요.
월권이다. 예. 음, 그렇죠.
그 더군다나 어제 구월 이일이었나요? 그 구월 이일이었죠.
네, 이 일이었습니다. 네.
구월 일일 날까지 나경원 의원으로 간사를 바꾸는 안건을 올리겠다라고 한 다음에 그 다음 날 안건을 정해주지 않은 거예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그 간사를 바꾸는 걸 처리하고 하자라는 그 이제 옥신각신에서 이게 시작된 건데, 그래서 이제 초선은 가만히 있어라는 희대의 이제 말이 나온 거죠.
네.
조선 가만히 있어. 뭘 한다고 떠들어. 가만히 있어. 조선은 앉아 있어. 뭐 이렇게 나왔죠.
옆에서 곽규태 의원 막 떠들고 있는데.
예.
음.
네.
<laughs> 아, 옆에 또 초선 의원이 있었어요,
곽태ек
네, 초선 의원 있었어요.
국민의힘.
곽태ек 의원이 그랬죠.
예.
박지원 의원도 나한테 그 얘기 자주 했어요. <laughs>
<laughs> 이러니까 개그 콘서트가 여러분들 많이 힘들어지는 겁니다.
아니 여기서 개그 콘서트가 진짜 망하려면은 초선들이 가만히를 갖고 나와야지.
예. 아, 뭐야 그게.
<laughs> 아, 예.
<laughs> 거기까지 가면 진짜 국회 무너져요.
<laughs> 가만히를 쓰고 나와야지.
아, 어쨌든 이런 전체적인 상황을 봤을 때 어떻게 보세요, 박성태 실장님은?
일단은 나경원 의원의 법사위 간사는 부적절해요. 제가 일단이라고 했지만 부적절하면 옳지 않죠.
오, 네네네. 네.
나경원 의원은 이전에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에 패스트트랙 관련돼서 공동폭행 뭐 이런 걸로 기소가 됐잖아요. 현재 재판 중입니다. 다다음 주에 결심 공판 있고, 난 이, 전 이 재판이 왜 육 년이나 끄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데, 물론 민주당에도 박범계 의원, 박주민 의원 몇 분이 같이 기소가 됐고 국민의힘도 여러 명이 나경원을 비롯해서 기소가 됐습니다.
음.
근데 법사위 간사를 맡는다? 부적절하고 나경원 의원은 이전에 박범계 장관은 장관일 때 관련 사건 피고인으로 재판에 출석까지 했어요.
음.
그때도 사실 부적절한 겁니다.
네네네.
그런 재판 장관, 장관이 된 것도 사실은 부적절하죠.
장관이 됐잖아요. 네네네.
자, 제가 이제 부적절하다고 한 건데 옳진 않죠.
음. 근데 됐잖아요.
그런데 지금까지, 지금까지 근데 정치권에서 그 정도는 또 다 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제 말이요.
그렇죠.
예. 그럼 간사 정도 예.
물론 나경원 의원은 플러스 알파가 하나 더 있습니다.
부적절하지만 간사는 돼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이건 아, 절대 허락해서 안 된다고 그래요?
아니, 저는 부적절하지만 관례상 다 해왔다, 정치권이.
예. 아, 해왔다.
그래서 막 몸바쳐 막을 건 아니다. 그냥 한마디 부적절하잖아 라고 하면 될 일이다.
음.
그 정도로 생각을 해요.
네네네. 음.
물론 나경원 의원은 플러스 원이 더 있죠. 지난 전당대회 때 어, 홍지 아니 한동훈 대표가 공개했잖아요.
음. 그때 깜짝 놀랐죠.
아니 그거 공소 취소해달라면서요.
예.
그랬다가 이제 나경 그렇죠.
읍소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네.
나경원 의원이 어, 속된 말로 개빡쳤죠. 들킨 듯이 뭐 그런 전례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나경원 의원은 좀 더 부적절할 수 있지만 저는 뭐 민주당이 받아줄 수 있는, 물론 아 그래요 잘해요 잘해봐요 이건 아니죠.
음, 네.
그러니까 요것만 아니지 아예 못하게 막는다 그 정도는 아니라고 봐요.
음,
그래서 어차피 이것도 하루 이틀 이러는 거지 할 거라고 봐요.
음. 할 거라고 보십니까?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법사위가 다시 관심의 초점이 됐다.
음. 네.
어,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있고, 그렇죠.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육선이잖아요. 예.
나경원 의원이 있고, 그렇죠.
오선이 간사고, 법사위원장 육선이고.
이분들이 이 하이라이트를 둘 다 즐길 거예요. 나경원 의원은 다음에 당대표든 서울시장이든 욕심이 있고, 그럼 민주당과 강하게 싸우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아. 네.
추미애 법사위원장도 경기도지사든 국회의원장은 관심이 있거든요.
음.
이분도 민주당 강성지지층에 소구를 해야 되죠. 무대가 만들어진 거예요.
음.
온스테이지. 이렇게 둘이 싸우면 오늘 다 신문에서 뭐라고 나오면 추나 대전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오 대 오가 돼요. 둘이 소리 높여 싸우게 되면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서로 둘 다 잘못이 있어. 이런 식으로 오 대 오로 욕을 나눠 먹게 돼요. 물론 두 사람은 추미애, 나경원은 thank you죠.
음.
관심을 받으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 근데 민주당은 지금 여러 국면을 보면 뭐 지금 국민의힘이 계속 앞서도 얘기했지만 내란 두둔에 빠져 있기 때문에 팔 대 이 정도로 민심과 멀어져 있거든요, 국민의힘이.
음.
근데 법사위만 놓고 보면 오 대 오가 되는 거죠.
맞네요.
그러면 민주당으로서는 사실은 손해인 게임이에요.
아니 저는 좀 사실 이해가 안 가는 게 이거는 사실 뭐 지선에 대한 전초전인가 뭐 이런 생각도 했고 굳이 민주당에서 나경원 의원 밑밥 깔아줄 필요가 있나?
네.
뭐 이런 생각도 좀 했거든요.
그렇죠. 없죠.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아니 뭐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사실은 뭐 재판 받는 도중에 대통령 되셨고 그러니까 뭐 뭐 나경원 간사 선임하는 데서 그런 이유를 대는 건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음.
그리고 뭐 일단 지금 추미애 법사위원장만 해도 사실은 저는 예전에 라임 사건 피해자 대리할 때 이 라임 사건에서 그 주범으로 잡힌 사람이 김봉현 회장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네네네.
그러면서 각종의 뭐 편지 써가지고 그렇죠. 막 해가지고 했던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을 공익제보자라고 치켜세우면서 음.
저희 피해자 입장에서는 이거 천인공노할 사람입니다. 이 추미애 그 당시 장관은. 그러면서 뭐 남부 특수, 특수부 다 해체시키고 막 그, 그 과정을 겪었던 사람이에요. 그 김봉현을 내세워서 남부지검의 증권범죄 합수단을 해체시켰어요.
음.
그래서 결국 라임 수사가 제대로 되지 못하고 막 이런 부분들은 저희는 옆에서 봤던 사람으로서 뭐 이런 분이 또 법사위원장을 맡아가지고 이번에 이제 또 거의 검찰 개혁하면서 이제 이거 법 그냥 마구 통과시키려고 할 거 아닙니까? 지금 저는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봐요.
음. 음.
근데 어쨌든 저쨌든 나경원 의원은 국힘에 교섭단체에서 추천을 하면 당연히 간사가 돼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그래야 이게 균형이 맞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어, 좀 민주당에서 너무 프레임을 씌우는 것 같다. 내란 프레임을 너무 많이 씌우고 있어요.
음.
뭐 추경호 뭐 지금 압수수색하고 특검에서 막 이렇게 하면서 특검 수사에서 자꾸 이제 너무 많은 내용을 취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계속 지금 그 의심을 갖고 있고, 그렇게 하면서 자꾸 그 프레임을 강화시키는 자신들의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도구로 이용하고 있다는 의심을 지우기가 어렵습니다.
음. 네네, 알겠습니다.
네.
저도 어제 그 상황은 그냥 추미애 그 법사위원장이 군기 잡기 한번 한 거예요.
네.
군기 잡기.
아, 이렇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주머니 이렇게 손 드무시고 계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지금 <laughs> 보세요.
앉아 있어. 초선은 <laughs> 조용히 해. 네.
위원장과 간사 뭐 이게 동급이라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네네네.
위원장은 정말로 상임위를 자기 마음대로 쥐락펴락할 수 있는 권력자의, 그러니까 일종의 칼 자루를 쥐고 있는 사람들이고 나머지는 칼날 밖에 서 있는 사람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어제 추미애 위원장은 내가 한번 칼 자루를 쥐고 있다는 걸 너네 보여주겠어 라고 하는 과정에서 이런 갈등이 시작된 거지.
음.
박성태 의원님 얘기하신 것처럼 이거 우리가 간사 이거 해달라 언제까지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오늘은 안 해준다니네. 어? <laughs> 한번 봐. 내가 니네 괴롭힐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어.
아, 오늘은 아니야.
오늘은 아니야.
어.
이거 보여준 거예요. 근데 그 과정에서 더 부각된 거는 초선은 가만히 있어.
어, 초선은 가만히 있어.
초선은 가만히 있어. 이게 부각이 된 거죠.
유행어예요, 유행어. 예. 너무 재밌었어요. 아, 저는 그 어, 어떤 생각까지 들었냐면, 아, 정치가 참, 야, 이렇게 <laughs> 재밌을 수가 있나? 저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왜냐면 그 나경원 의원 옷까지 좀 맞춰 입은 것 같다는 생각 들더라고요.
아, 예.
녹색 그 위아래 투피스를 정확하게 맞춰 입고 와서 그렇게 뭐 강력하게 좀 이제 이야기를 하는 모습.
음, 어,
그리고 저는 저 싸움을 나경원 의원께서 어 뭐랄까요, 좀 예상을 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들었어요. 저런 싸움을 어, 일으켜서 어떻게 보면 국민의힘 지지자들에게 정확하게 이 상황을 인지시키겠다라고 좀 보여줬거든요.
예.
저 상황, 예,
데뷔전이죠.
네.
데뷔전이고 아무래도 육선에 또 추미애 의원이 또 법사위원장이고 오선에 어, 나경원 의원이 이제 간사가 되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법사위에서 처리해야 될 일들이 정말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저걸로 시간 오래 끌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근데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어떻게 하냐 이게 좀 관심인데 사실은 법사위에서 저는 이제
네. 아니 갑자기 저렇게 꼬리 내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근데 아니 그냥 간사하세요 그러면 뭐 이렇게 갑자기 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추미애 대표 성격이 예, 한 다음이나 다다음 정도는 시켜줄 것 같아요.
예. 아니 뭔가 좀 그래도 뭐 명분이 있어야지 시켜줄 뭐 저렇게 반대해놓고 갑자기 이틀 만에 아유 간사하십시오.
근데
예, 뭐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음. 근데 뭐 일각에서 들리는 얘기로는 저도 제가 확인은 못했는데 다른 쪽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그 얘기는 있더라고요.
네.
민주당 간사가 김용민 의원인데 위에서 그래서 그런 거고 우리도 좀 해법을 찾아봅시다.
음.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교섭단체가 추천한 거고 무슨 뭐 지금 재판 중인
네네.
음.
거지. 그리고 과거에 말씀하신 것처럼 쭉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뭐 무슨 유죄 판결을 받은 것도 아니고
그렇죠.
음.
그래서 굳이 그럴 건 아니잖아요. 물론 그렇게 여야가 모두 다 저는 안 그래야 된다고 보는데 그런 전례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완전히 몸 바쳐서 막을 건 아니다 이런 얘기인 것이고 근데 지금 저는 민주당에서 추진하고 있는 법사위 관련 건들에서 대부분 부정적인 비판적인 입장이 많은데 그거와 별개로 일단 법, 민주당 입장에서는 법사위가 너무 부각돼봐야 손해예요.
음, 네. 네.
민심과 다 먼 게 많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법원
예, 예.
네.
조직법이랄지 이제 법원 관련 법이랄지 뭐 예를 들어서 검찰개혁 문제랄지 약간 과도하다는 의견들도 충분히 있거든요.
네.
근데 법사위가 관심을 받으면 쉽게 말해서 몰래 몰래 처리할 수 있는 걸 못해요.
음.
그러면 민주당으로서는 지지율이 지금 어쨌든 더 높은데 손해나는 경우죠. 그래서 저렇게 초점을 받는 거는 민주당으로서는 정무적으로는 전략적이지 못하다라고 봅니다.
음. 좋은 모습은 아니고 민주당으로서 이들 뭐 얻을 게 없다.
얻을 게 없다라는 거죠.
예, 빨리 그냥 간사 시켜주고 시켜주고 법안 처리할 거 빨리 처리하는 게 오히려 실익을 위해서는 나은 판단이다.
네, 그렇죠. 예, 예.
뭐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알겠습니다. 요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과연 뭐 간사가 될지 요것도 좀 지켜보면서 또 어떤 유행어가 나올지 초선은 가만히 있어 어, 이후로 어떤 말들이 나올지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